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진미채를 가지고 하나는 밥반찬을 만들어 볼 거고요. 하나는 맥주 안주로 좋은 버터구이 오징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미채는 껍질이 붙어있는 붉은색이 나는 홍진미와 껍질을 제거한 백진미가 있거든요. 근데 껍질이 붙어있으면 아무래도 더 쫄깃하고요. 그런 걸 원하시면은 백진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백질이 많아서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진미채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거는 먹기 좋게끔 이렇게 가위로 적당히 잘라주세요. 오늘은 아주 향기로운 미나리를 가지고 할 건데요. 이파리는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적당히 잘라주세요. 홍고추도 미나리와 맞춰서 이렇게 썰어줍니다. 여러가지 가진 양념에다가 오늘은 땅콩잼을 가지고 조리를 해볼 건데요. 이게 땅콩잼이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이게 오징어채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맛술, 설탕, 땅콩잼, 고춧가루, 고추장, 물엿, 식용유, 물 이렇게 잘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에 오일 2스푼 둘러주시고요. 아까 썰어 놓았던 홍고추와 미나리를 넣어서 잘 볶아줍니다. 2분 정도 가볍게 볶아주면 되고요. 옆에는 양념장을 쏟아 부어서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이것도 잠시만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합해서 같이 버물버물 해줍니다. 진미채는 잘라서 3번 정도 헹궈냅니다. 그래야지 좀 부드럽고 이물질도 제거가 되고 진미채가 가미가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됩니다. 양념에 한 3분 정도 볶아주시고요. 참기름 1스푼과 통깨 듬뿍으로 마무리 해줍니다.
진미채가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매콤달콤한 게 또 미나리의 식감까지 끝내주죠. 이제 오징어 버터구이를 할 건데요. 손질은 똑같습니다. 자른 다음에 3번 정도 가볍게 헹궈주세요. 그리고 맛술을 넣습니다. 마늘도 넣어주시고요. 물엿과 땅콩버터 2스푼도 넣어줍니다. 원당이나 설탕도 2스푼 넣어주세요. 물도 2스푼 넣어줍니다. 이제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냉동에 저는 이렇게 사다가 잘라서 소분해 두거든요. 이렇게 호일에다 싸갖고요. 그리고 20g 버터를 넣어줍니다. 잘 녹으면은 버물버물 잘 섞어주세요. 한 가지 10분씩, 두 가지 20분에 뚝딱 이렇게 근사한 한 상이 나왔습니다. 아까 줄기만 쓰고 이파리는 따로 보관해뒀던 걸 이렇게 가운데에 토핑할 때 써주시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먹을 때 같이 오징어채와 섞어서 먹으면은 향긋하고 훨씬 좋죠. 야채와 같이 먹으니까. 부드럽고 쫄깃한 오징어채와 미나리 줄기가 아삭아삭하니 정말 둘의 궁합이 최고더라고요. 꼭 진미채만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미나리 줄기도 같이 넣어서 조리해 보세요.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와 맥주는 굉장히 궁합이 좋다고 합니다. 간 해독에 좋은 성분이 오징어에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술안주용으로 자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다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